아들, 무슨 좋은 일 있어? 아침부터 싱글벙글 웃고 있는 거 보니까 내가 다 궁금하네.
엄마, 사실 이번 주말에 제 여자친구를 엄마 아빠께 정식으로 소개하고 싶어요.
그 예비 며느리 말하는 거지? 요즘 네가 그렇게 행복해하는 게 다 그 친구 덕분이구나. 도대체 어떤 아이길래 우리 아들을 이렇게 웃게 만드는 건지 진짜 궁금하다.
엄마, 그 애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처음 봤을 땐 약간 무섭기도 했어요. 엄청 당차고 자기 주장이 강하거든요. 말도 똑 부러지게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말은 절대 숨기지 않아요. 나랑 성격이 너무 다르니까 처음엔 당황했어요. 나는 좀 조용하고 차분한데 그녀는 모든 곳에서 중심이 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힘들었겠다. 성격이 워낙 다르면 적응하기 어려웠을 텐데.
맞아요. 엄마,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다름이 나한테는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내가 살아보지 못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그 친구를 보면서 나도 그렇게 조금 더 자유롭고 당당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녀가 좋아하는 걸 해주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보고 싶었어요. 그녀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에 가기 위해 두 시간씩 줄을 서본 적도 있고요. 또 비싼 선물을 사주고 싶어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도 했어요. 그녀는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난 그런 모습에 오히려 더 끌렸어요. 그녀가 웃을 때마다 그 모든 게 보상받는 것 같았거든요.
사랑이란 게 그런 거구나. 아들, 네가 이렇게까지 바뀔 줄은 몰랐네. 내가 느끼기엔 그녀가 너한테 정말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아.
맞아요. 엄마, 그녀랑 있으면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언가에 도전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래서 엄마도 꼭 그 친구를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나를 보면서 늘 응원해 주셨잖아요.
그래, 엄마도 진짜 기대된다. 우리 아들 이렇게 행복하게 만든 사람이니까 꼭 한번 만나봐야지. 주말에 같이 식사라도 할까? 좋아하는 음식 있으면 말해, 엄마가 준비해 줄게.
아들의 얼굴이 더 환해졌습니다. 나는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며 이번 주말이 정말 기대가 되었습니다. 어떤 아이일까? 아들의 삶을 이렇게 변화시킨 예비 며느리는 어떤 사람일까? 조금이라도 궁금하다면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빨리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들과 예비 며느리가 처음 만난 것은 아주 우연한 기회였습니다. 아들의 나이는 서른여섯 세이고 예비 며느리의 나이는 서른다섯 세였습니다. 아들이 아직 결혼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내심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평소 회사 일에 열중하며 바쁘게 지내던 타입이었고 연애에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모든 게 규칙적이고 계획된 삶을 살던 아들은 사랑보다는 안정적인 일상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날 회사 워크숍에서 운명처럼 예비 며느리를 만났습니다. 예비 며느리는 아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늘 사람들 사이에서 중심이 되는 타입이었고 자기 주장이 뚜렷하면서도 활기찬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었죠. 회사 내에서도 뛰어난 능력과 카리스마로 인정받고 있었고 그 태도는 모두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강한 성격에 아들이 다소 압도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단호하고 적극적인 사람이었고 아들은 조용하고 차분한 스타일이었으니까요. 그렇지만 그 당당함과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아들에게 점점 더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두 사람은 점차 가까워졌고 연애를 시작하면서 서로의 다른 점들이 오히려 큰 매력으로 느껴졌습니다. 예비 며느리는 적극적이고 활발한 성격 덕분에 아들의 삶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었죠. 아들은 그녀와 함께하는 매 순간이 새롭고 흥미로웠습니다. 매사에 자신감이 넘치는 그녀 덕분에 아들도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어졌고 그녀를 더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더욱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연애는 열정적이었고 깊은 감정으로 가득 찬 시간이었습니다. 그 여자친구는 원하는 것이 있으면 뚜렷하게 표현했고 아들은 그런 그녀의 모습을 이해하며 모든 것을 해주려 노력했습니다. 그녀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을 가기 위해 몇 시간을 줄을 서서 기다리기도 했고 비싼 선물을 위해 주말마다 아르바이트를 하며 돈을 모으기도 했죠. 그녀는 그 모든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였지만 아들은 그녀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환하게 웃을 때마다 아들은 그 모든 고생이 보상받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관계는 아들에게 조금씩 무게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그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은 아들을 점점 지치게 했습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은 항상 최고였고 그녀가 말하는 기준은 늘 높았습니다. 아들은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그녀를 위해 쏟아부었지만 가끔은 그 기대에 못 미친다고 느꼈을 때 스스로를 탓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은 그녀와의 사랑을 지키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가 원하는 모습에 자신을 맞추기 위해 노력했고 그녀가 만족할 만한 사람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연애 초기에는 그녀가 행복해하는 모습에 모든 걸 감수할 수 있었지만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부터 점차 그녀의 본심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비 며느리는 점차 결혼을 두고 경쟁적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의 결혼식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우리도 이 정도는 해야 해. 저 친구는 이렇게 했으니 우리도 그 이상을 해야 한다며 결혼 준비에 대한 기대와 압박을 높여갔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아들은 예비 며느리와 예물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날 아들은 어머니와 예비 며느리 사이에서 긴장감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머니는 그저 아들을 위한 작은 기념과 축복의 상징으로서 예물을 준비하려 했지만 예비 며느리는 명품 보석만을 찾으며 최고의 예물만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반짝이는 보석들을 보고서는 마치 경쟁에서 이겨야 하는 것처럼 더 크고 비싼 것을 고르려 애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녀가 반지를 가리키며
이건 너무 작고 싼티나지 않나요?
라고 말했을 때 어머니의 얼굴에는 당혹스러움이 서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끝까지 예비 며느리의 이야기를 들으며 차분하게
결혼은 진심을 담는 거야. 마음이 중요한 거지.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녀는 들은 채도 하지 않았죠. 그녀는 반지를 끼워보며 가격표를 보고는
그래도 어머님이 해주실 거니까 부담 덜 느껴도 되겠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어머니는 순간 가슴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사랑과 배려가 담겨야 할 예물에 그녀는 그저 금액만을 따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그녀의 진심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이 정도는 돼야 친구들한테 자랑할 수 있잖아요. 요즘은 다들 그렇게 하니까 우리도 시댁 체면을 생각해서 이 정도는 해야겠죠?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결혼식도 시시하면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설명하겠어요? 그래도 체면이란 게 있잖아요. 부모님께도 그렇고. 사실 이런 게 다 남들에게 보이는 게 중요한 거니까 결혼식에서 돈 아끼는 건 말이 안 돼요. 다들 우리 결혼식 보고 부러워해야 그 의미가 있는 거죠. 어차피 결혼은 한 번 하는 거고 남들한테 보여주지 않으면 무슨 재미로 해요? 부모님도 친구들한테 자랑할 거리 생기는 게 좋으시잖아요.
그 순간 어머니는 결혼을 바라보는 그녀의 시각이 우리 가족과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결혼은 사랑과 서로에 대한 다짐의 약속인데 그녀에게는 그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이벤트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 순간 저는 가슴 한편이 쓸쓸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두 사람이 함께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며 나아가겠다는 중요한 약속인데 그녀의 태도는 마치 그 모든 것이 그저 하나의 자랑거리에 불과한 듯 보였습니다. 결혼은 인생의 큰 전환점이자 서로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확인하는 자리여야 하는데 그녀에게는 단지 사회적 지위와 외부에 어떻게 비춰질지가 가장 중요한 문제였던 거죠. 그러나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작은 목소리로 혼잣말하듯 말했죠.
근데 우리 신혼여행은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하와이나 발리는 너무 흔하잖아요. 파리나 뉴욕 같은 데로 가면 훨씬 더 멋지지 않을까요? 어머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말을 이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의 의미나 상대에 대한 배려는 찾아볼 수 없고 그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에만 집중하는 그녀의 태도는 저를 무척이나 불편하게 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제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저희 신혼집은 어느 정도 크기로 해야 할까요? 요즘 친구들 대부분은 강남에 아파트를 구하더라고요. 저희도 그 정도는 해야 친구들한테 부끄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순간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이 결혼은 사랑과 신뢰의 약속이 아닌 그저 자기 만족과 자랑을 위해 필요한 수단에 불과하다는 걸요. 그 친구의 말과 태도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나 배려를 전혀 찾아볼 수 없었고 모든 것이 오직 자기중심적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 매우 불쾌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대화가 끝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의 마음속에는 불안함과 실망감이 가득했습니다.
이 결혼이 정말 우리 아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건 그녀에게는 우리 가족이 그리고 이 결혼이 사랑보다는 다른 가치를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이었어요. 어머니는 아들에게 오늘 있었던 대화를 하나하나 이야기해 주었고 아들도 점점 상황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그녀의 말들이 하나하나 떠오르며 그동안 느꼈던 불편함이 명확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녀가 늘 요구했던 것들이 단지 자신의 만족과 자랑을 위한 것이었음을. 그동안 자신은 그저 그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너무 희생해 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며칠 뒤 아들은 깊은 고민 끝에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나도 사실 그녀의 그런 부분이 마음에 걸렸어. 항상 내가 부족한 것 같았고, 그녀가 원하는 만큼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었거든. 결혼은 평생의 약속인데 그게 정말 서로에게 좋은 길인지 모르겠어.
많은 고민 끝에 결국 아들은 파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날의 결심은 아들에게도 가족 모두에게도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아들은 오히려 마음의 짐을 내려놓은 듯 홀가분해 보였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서 모든 것을 감수하며 자신을 희생하는 관계는 결국 행복으로 이어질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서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후 아들은 진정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누군가의 기대에 자신을 맞추려 애쓰지 않았고 진심으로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을 꿈꾸게 되었죠. 그날의 아픈 경험은 오히려 우리 가족에게 더 큰 배움과 성장을 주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랑과 신뢰라는 진실된 마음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결혼은 그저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이벤트가 아닌 두 사람이 서로의 부족함마저 끌어안고 진심으로 함께할 것을 다짐하는 신성한 여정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사랑은 가식과 사회적 체면을 채우기 위한 장식품이 아니라 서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며 진정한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꾸며진 모든 것이 빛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속에 담긴 따뜻한 진심이야말로 우리의 마음을 가장 환하게 빛나게 합니다. 아들은 결국 진정한 행복을 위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결단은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서 자신을 버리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길로 향한 것이었죠. 진정한 사랑은 누군가를 위해 무조건 희생하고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단점과 장점 모두를 사랑하며 함께 성장하는 여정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사랑에 대한 강박 속에서 우리 자신을 잃고 상대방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무리하게 변화시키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소중한 사람은 우리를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우리가 더 빛날 수 있도록 지켜봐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각자 한 사람으로서의 고유한 가치를 지닌 존재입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진정으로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우리가 더 큰 사람이 되고 더 큰 행복을 느끼게 합니다. 아들은 자신의 결단을 통해 그 사실을 깨달았고 우리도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결국 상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닌 서로를 위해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사랑이란 결코 자신을 작아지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은 우리가 더 자유롭고 더 큰 행복을 누리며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화려함 속에 숨겨진 외적 조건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진정성과 서로에 대한 배려가 진정한 사랑의 본질이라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진정한 사랑은 결코 우리를 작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더 행복하고 더 자신감 있게 살아가게 해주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